이어서 자, 영국의 프리메이슨은 반성직자 물결이 퍼져나가는 와중에서도 계속 가톨릭 교회에 충성했다. 헨리 7세가 1502년 웨스트민스터 사원의 주춧돌을 놓는 의식을 가졌을 때도 프리메이슨은 그 자리에 참석했다. 제스퍼 리들리가 프리메이슨의 역사를 설명하면서 언급했듯이 임금 결정을 위한 비밀 협상을 금지한 정부를 비난하는 입장이었고 또한 불법 노동조합을 결성할 만큼 저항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프리메이슨은 종교적인 문제에 관한 한 철저히 법을 준수했던 것이다. 캐서린과의 결혼을 무효로 하고 애인 앤 볼린과 결혼하려 함으로써 성직자들과 충돌했던 헨리 8세는 1534년에 수위령을 반포하면서 스스로를 영국 교회의 수장으로 만들었다. 왕을 위해서는 대단히 편리하고 유익한 결정이었다. 1535년에서 1540년에 이르는 수도원 해체 정책이 시행되어 교회는 막대한 규모의 토지를 잃었고 왕 그리고 더 나아가 귀족과 상류 계층의 통제하에 들어갔다. 그 결과 교회 건축 붐은 종말을 맞았고 프리메이슨도 쇠락기에 접어들었다. 그 와중에 프리메이슨은 실제 석공 일을 하는 기술자들의 모임이 아닌 석공 현장을 상징으로 삼아 삶의 수수께끼나 삶의 의미를 관조하는 모임으로 성격이 바뀌었다. 정확히 어느 시기부터 석공이 아닌 회원들이 프리메이슨에 가입했는지는 분명치 않다. 1646년의 기록을 보면 프리메이슨 지부가 엘리아스 애시몰이라는 귀족과 헨리 메인웨어링이라는 대령을 가입시켰다고 나온다. 헤이우드는 여기에서 이것이 새로운 관행이라는 언급이 전혀 없다는 점을 지적한다. 프리메이슨의 성격이 노동자의 길드에서 철학단체로 바뀌어 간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커다란 변혁이었다. 노동자 길드의 성격을 유지하고 있던 몇몇 지부에서는 석공이 아닌 회원들이 가입하게 되자 형제애의 비밀이 공개될 것을 우려해서 과거 기록을 태워버릴 정도였다고 한다.
헤이우드는 이러한 비밀 유지 시도를 고대의 예배와 비교하면서 이런 일은 귀중하고 비밀스러운 지식 혹은 마법을 유지하기 위해 늘 있어온 것이라고 설명을 한다. 이런 단체는 실제로든 혹은 환상으로든 비밀이 폭로될 상황에 이르면 자신들의 맹세를 영속화하고 거기서 나오는 권력이나 위엄을 배타적으로 향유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다는 것이다. 비밀 결사가 더욱 발전하는 경우 자신들이 발견한 것을 암호화된 용어나 신화, 상징적인 연극을 통해 감춰두기도 한다. 이는 외부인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의식 절차를 불가해한 수수께끼로 가리고 구성원들에게 비밀 준수를 서약하게 했던 초기 예배와 동일한 양태를 보인다. 능력 있는 후계자들이 조직을 발전시키도록 하기 위해 가입 희망자들의 의지와 열정을 확인하는 시련과 복종의 절차를 만들기도 했다 한다. 가입 절차는 몇 년 동안 계속될 수가 있다. 이들 비밀 결사들은 각종 상징과 의례를 신참들이 이해할 만한 것에서부터 최고참만 접근 가능한 것에 이르기까지 서열화시킨다. 프리메이슨의 이러한 서열화된 비밀을 세습 자산이라고 표현하는 헤이우드는 이것이 노아의 대홍수 시절부터 최초의 총지부 탄생에 이르는 형제의 결사의 역사성을 증명하지는 않는다. 어둠의 시절 이전에 존재했던 특정 조직이나 모임, 예배와의 관련성이 나타나지도 않는다. 하지만 지난 시대의 종교적인 철학적 단체들과 프리메이슨이 맺었던 연결 관계는 드러내준다라고 설명을 한다. 고대의 책무, 고대의 문서, 고대의 규약, 조합의 전설 등으로 불리는 이러한 연결 관계는 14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조합의 역사, 전설, 규칙과 규범을 망라한다. 손으로 쓴 문서나 양피지 두루마리를 책 형태로 묶은 문헌에서 발견되는 이들 전통과 전설은 가톨릭 교회에 대한 헨리 8세의 저항과 함께 시작되어 윌리엄 오렌지 경이 영국 프로테스탄티즘을 정착시키면서 종결되었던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변혁과 소요, 시민전쟁의 시기에 프리메이슨을 굳건히 결속시키는 역할을 했다. 이러한 혼란의 시기가 끝나갈 무렵 런던은 연이어 두 가지 재난을 맞았다. 1665년에 흑사병이 돌아서 수천 명이 목숨을 잃었고 다음 해에는 대화재가 발생해서 가옥 4만 채와 교회 86곳을 태워버린 것이다.
아, 교회가 그때 대형 화재가 일어났다면 그 잘 지어진 대형 건물들이 황폐해진 도시를 재건해야 했지만 기존의 런던 석공들로는 수요를 충당할 수가 없었다. 결국 영국 전역의 숙련공들이 모여서 위대한 건축가 크리스토퍼 렌 경의 휘하에 결집했다. 렌 경은 성바오로 성당을 비롯해 도시의 재건축 계획을 총괄했다. 성바오로 성당이 이때 성바오로 성당의 지하 납골소에 있는 그의 묘에는 그가 남긴 기념비를 알고 싶다면 주위를 둘러보라 라는 의미의 라틴어가 새겨져 있다. 1666년 대화재 이후 건축 붐이 불기는 했지만은 새로운 교회를 짓는 일은 중단되다시피 했고 이로 인해 프리메이슨 지부도 침체되었다. 남아있던 지부들도 교회의 고대의 의식과 상징을 거의 다 잃어버린 상황이었다. 연례 축제가 중단되었고 런던의 지부 네 곳도 버려졌다. 로버트 맥코이 프리메이슨 사전에서 당시 상황을 총본부장이었던 렌경의 열정에도 불구하고 회원수는 계속 감소하였다라고 적었다. 1700년이 되자 영국 전체의 지부라고는 6개밖에 남지 않았다. 프리메이슨 역사가인 리드비터는 이 시기에 대해 설명하면서 지부들의 몰락이 로마 시대의 콜레기아 그 사회단체로부터 구전으로 전해져온 고대의 의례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썼다. 구전 전통이 사라졌고 이로 인해 고대 의례에서 사용되는 표현은 단순한 언어로 전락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프리메이슨 반대 운동이 일어나기도 했다. 1698년 런던에 유인물이 배포된 사건이 대표적이다. 미스터 윈트라는 인물이 서명한 이 유인물은 신심 깊은 모든 이들에게 프리메이슨이라고 불리는 이들의 해악과 악마적 관행을 경고했다. 17세기 후반 런던의 재건축 계획을 총괄했던 크리스토퍼 렌의 모습. 이렇게 이들 악마적인 부류는 비밀리에 만나서 자신의 믿음 외에는 모든 것에 반대하겠다는 맹세를 한다. 이들은 신에 대한 두려움을 잊게 만드는 반그리스도이다라고 썼다.
반그리스도. 프리메이슨의 미래를 위협하는 상황을 맞아 런던의 4개 지부 회원들은 영국 내 모든 지부를 총괄하는 총지부를 만들기로 결성했다. 1717년 2월 이를 위해서 네 지부가 모두 모였다. 성 베드로 성당 근처 구스 앤 그리디론 술집에서 모이던 지부 1, 파커스 레인의 크라운 술집에서 모이던 지부 2, 코번트 가든의 애플트리 술집에서 모이던 지부 3, 웨스트민스터 채널 로우의 러너 앤 그레이프스 술집에 모이던 지부 4가 그들이었다. 규모가 가장 큰 것은 회원수가 70명 가량인 지부 4였다. 총지부를 만들기 위한 모임은 애플트리 술집에서 열렸다. 4개월 후인 1717년 6월 24일에 이날은 프리메이슨의 수호 성인 중 하나인 세례자 성 요한의 날이기도 했다. 구스 앤 그리디론에 다시 모인 이들은 지부 3의 회원인 앤서니 세이어를 총지부장으로 선출했다. 이렇게 규모가 아주 정리가 되면서 나름대로 체제가 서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인데요. 1717년부터 1721년까지는 평민 출신이 매년 총지부장으로 선출되었다. 1722년에는 존 몬테규 공작이 선출되었다. 그는 소년 시절부터 말보로 경 휘하에서 그 유명한 메닌 포위 작전에 참가했던 근위 기병대 대령으로 조지 1세의 대관식 때 시종 무관장 역할을 맡았던 인물이다. 영국에서 가장 부유하다고 알려진 그는 훗날의 전쟁 영웅의 막내딸 레이디 메리 처칠과 결혼해 윈스턴 처칠의 선조가 되었다. 그가 총지부장에 선출된 후에 278년 동안 총지부장 지위는 귀족이나 왕족이 독점하였다. 이 한 사람이 공작이 선출되면서부터 총지부장이 아주 이렇게 왕족이나 귀족이 독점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하여 귀족의 보호를 얻게 된 영국의 프리메이슨은 기본적인 원칙을 자유롭게 선언할 수 있었다. 고대의 고딕 조약을 분석하고 이를 18세기 프리메이슨에 맞도록 조정하는 작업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맡은 것은 스코틀랜드의 학자와 성직자들이었다. 그러니까 이런 참여에는 또 성직자들이나 이렇게 종교를 조금 초월한 분들도 또 학자들도 모이는 이런 모습에서 조금 서로의 복합적인 또 타협적인 어떤 이 행사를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제5장에서 제임스 앤더슨의 규약이 나오는데, 제임스 앤더슨, 스코틀랜드 에딘버러의 1662년 8월 5일에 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신학박사 제임스 앤더슨은 스코틀랜드의 왕관이 신성하며 독립적임을 보이는 글을 출판함으로써 스코틀랜드 민족주의의 영웅으로 떠올랐다. 그가 정확히 언제 프리메이슨 회원이 되었는지는 불분명하다. 프리메이슨의 규약을 쓰기 전까지의 행적 또한 불분명치가 않다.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가 편집한 프리메이슨 세백과 사전에 따르면 제임스 앤더슨은 에버딘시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어디선가 장로교 목사로 일하다가 1710년 이전에 런던에 정착했다고 한다. 시의 기록을 보면 그는 샬로우 거리에 있는 위그노 예배당 임대권을 사들인 것으로 되어 있다. 당시 신문은 그를 영국 국교에 반대하는 목사라고 묘사했다. 영국 국교에 반대하는 목사로서 또 이런데 모임을 가지게 되어졌다. 이게 지금 저 바티칸의 어떤 형상같이 보이네요. 예, 이렇게 모습이 하늘에 수리를 끌고 1723년에 앤더슨이 쓴 프리메이슨 규약의 권두화. 프리메이슨 역사의 아버지로 구전되어 온 내용을 집대성하는 역할이 부여된 후의 몇 차례 설교를 제외하면 하고 나면 그의 인생에 대해 알려진 것은 거의 없다. 그는 1739년 6월 1일에 사망했고 프리메이슨의 장례 절차에 따라서 묻혔다. 그가 남긴 것은 찬양받을 만한 프리메이슨 가입 회원들의 형제애에 대한 규약, 역사, 법률, 의무, 규약, 그리고 활동, 오랫동안의 전통과 문서 자료를 바탕으로 이런 것이다. 이렇게 어떻게 쓰여졌는가에 대한 설명은 대부분 앤더슨 자신의 언급에 바탕을 두고 있다. 그는 1721년 9월 29일 오래된 고딕 규약을 보다 새롭고 개선된 방식으로 요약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며 12월 27일에 학식 있는 형제들 14명의 확인과 허락을 받아 출판하여 모든 프리메이슨이 읽을 수 있도록 하라는 지시를 받게 되었다고 썼다. 이와 대조를 이루는 주장도 있다. 사실은 앤더슨이 개인적 관심에서 작업을 하게 되었다는 주장이다. 총지부는 어떻든 조직의 규칙이 출판되는 것이 바람직하기 때문에 이를 응낙했고, 따라서 앤더슨의 작업 결과에 대한 엄격한 심사는 없었다는 것이다. 서둘러 일을 진행한 결과로 전통적인 고대의 책무와 함께 승인될 수 없는 자유에 대한 조항이 포함되어 버렸다고도 한다. 너무 급하게 제대로 된 어떤 서로의 심사숙고한 그런 것이 없이 그냥 만들어졌을 수도 있는 내용이 있다. 이런 뜻인데요. 규약을 작성하면서 앤더슨은 여러 판으로 존재하는 고대의 책무 유형을 따랐다. 역사 부분에서 그는 노아부터 솔로몬 시대까지 훑어 내려가면서 프랑스로 건너뛰고 이어 영국의 프리메이슨 형성으로 끝을 맺는다. 건축술의 뿌리는 아담에게서 기하학을 배워 도시를 건설한 카인에게서 찾는다. 노아와 그 아들들은 모두 석공이었고 모세 또한 한때 장인이었으며 히람 아비프는 솔로몬 신전 건설 현장의 장인이었다는 설명도 있다. 바다 건너 먼 지부들 또한 영국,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지부들의 오래전 기록에서 발췌해왔다는 설명과 함께 6가지 책무도 소개가 된다. 앤더슨은 그리스도의 삼위일체를 비롯해 종교적이거나 그리스도교의 신앙에 관련된 내용은 모두 제외하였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종교에 대한 프리메이슨의 의무 때문이라고 모호하게 표현되어 있다. 일반적 이신론의 시각을 가진 이 문서는 신이 아닌 우주의 위대한 건축가를 바탕으로 삼고 있다. 종교적인 관용이 프리메이슨의 규칙이라고는 해도 1723년의 총지부는 그리스도교와 전통적인 밀접 관계를 갑자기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지 못했다. 하지만 앤더슨은 종교적인 암시를 완전히 삭제해 버림으로써 이후 비종파성이 프리메이슨의 기본 원칙이 되도록 만들었다. 앤더슨의 이 규칙 때문에 이제 기독교적인 어떤 관계를 단절시키는 계기가 되어졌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프리메이슨 회원은 가입 기간 동안에 도덕적인 규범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 또한 조직의 이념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우둔한 무신론자나 종교를 부정하는 자유사상가는 되지 않을 것이다. 비록 과거에는 프리메이슨 회원이 자신의 국가가 정한 종교를 가지도록 되어 있었지만 이제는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종교, 즉 그저 선량하고 진실한 인간 그리고 영예롭고 정직한 인간이 되기 위한 종교를 가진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여겨진다. 이로써 공동체의 중심이 바로 서고 서로 간의 거리를 두고 존재하는 이들 사이에 진정한 우정이 생겨날 수 있을 것이다. 시민의 권리에 대한 언급은 다음과 같다. 프리메이슨 회원은 어디서 거주 혹은 노동하든 간에 시민 권력에 평화롭게 복종하며 국가의 평화 안정에 반하는 음모나 책략에 관여하지 않고 행정적인 요구에 대해 불성실하게 답하지 않는다. 프리메이슨은 전쟁, 유혈 사태, 혼란과 소요로 늘 상처를 입어왔다. 고대의 왕과 귀족들은 평화를 사랑하고 충성하는 장인들의 특성을 높이 사 장인들의 형제애를 존중하고 장려하였다. 이로 인해 평화 시기에는 조직이 융성하였다. 형제 중 누군가가 국가에 대항하는 역적이 되어야 한다면 제 아무리 불행한 인간이라 해도 이해나 지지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반역죄 혐의를 받는 이라 해도 자신의 결백을 증명해내고 또한 왕실로부터 별다른 노여움이나 미움을 사지 않았다면 지부에서 쫓겨나지 않고 인간관계도 그대로 유지된다. 지부에 대한 언급은 다음과 같다. 지부는 프리메이슨 회원들이 모이고 일하는 곳이다. 회원들이 모인 조직, 그 집단이 하나의 지부가 되며 모든 형제는 한 지부에 소속되어 규정과 원칙을 따라야 한다. 지부는 특별 지부일 수도 일반 지부일 수도 있는데 이는 직접 출석해 보거나 규정을 살펴봄으로써 알 수 있다. 과거에는 장인이나 숙련공 모두 지부 모임에 빠질 수 없었다. 특별한 사유를 인정받지 못하는 한 결석자는 준엄한 질책을 받아야 했다. 자유로운 신분으로 태어나 충분한 나이에 이른 성숙하고 훌륭한 남성만이 지부 회원의 자격을 가진다. 노예나 여성, 비도덕적이거나 추문을 달고 다니는 남성은 가입할 수 없다. 장인, 마스터, 감독관, warden, 숙련공은 펠로우, 도제, apprentice에 대한 언급은 다음과 같다. 자, 프리메이슨 조직 내의 등급 상승은 진실한 가치와 개인의 덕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그래야 왕들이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받을 것이고 형제들이 부끄럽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능력이 비웃음을 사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어떤 장인이나 지부 대표든 나이가 많다고 선발되는 일은 없다. 개인의 덕을 글로 설명하기란 불가능하다. 모든 형제들은 자기 자리를 지키며 우리 형제의 조직의 독특한 방식으로 이를 배우게 된다. 노동 현장에서의 프리메이슨에 대한 언급은 다음과 같다. 모든 프리메이슨은 노동하는 날에는 성실히 일해야 하고 성스러운 날에는 모범적으로 생활한다. 토지 규칙이나 관리에 따라 정해진 노동 시간은 준수되어야 한다. 숙련공 중에서 가장 숙련된 이를 뽑아 장인이나 감독관으로 선출 혹은 임명해야 한다. 그렇게 뽑힌 사람은 아래 소속된 이들로부터 마스터라고 불린다. 프리메이슨 회원은 나쁜 말을 하지 않고 서로를 이름으로 혹은 형제로 호칭하며 지부 안팎에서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한다. 장인은 속임수를 쓰지 않고 최대한 이성적으로 맡은 일을 처리하며 장비 및 재료를 자기 것처럼 아끼도록 한다. 형제나 도제들에게 합당한 수준 이상의 임금을 주지 않는다. 약속한 임금을 받은 장인과 석공은 모두 주인에게 복종하고 성실하게 맡은 노동 혹은 출장을 완수해야 한다. 출장에 익숙해 있는 이에게 노동을 부과해서는 안 된다. 형제의 부에 시기심을 가지지 말아야 하고 그가 맡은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한 섣불리 그의 자리를 넘보거나 그를 몰아내지도 않아야 한다. 주인의 이익에 맞춰 그만큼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음.